비밀의 여자가 갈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중국 바이오 회장님은 세린의 중간 역할로 애라는 계약에 성공을 했는데요. 세린은 애라와 언니 동생으로 지내기로 하고 애라의 곁에서 서서히 복수를 진행하려는 모습입니다. 세린은 애라의 회사 복귀를 시켰고 애라는 팀장으로 다시 복귀를 합니다. 애라는 세린을 만나 함께 일하자고 제안을 하는데요. 세린의 가방에서 바이오의 사진이 떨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애라는 세린을 바라보는 눈빛이 매서워 보였어요. 예고에서는 사진을 본 애라에게 세린은 다른 핑계로 무사히 넘어간 듯한데요. 애라에게 이 순간을 어떻게 넘어간 건지 궁금해지는 상황이네요. 세린은 애라와 함께 일을 하게 되고 세린은 철저한 복수를 계획할 듯하네요. 회사 내에서는 애라와 유진의 관계가 심상치 않다는 소문이 나돌아다니고 영준은 애라를 만나 영준에게 애라는 본부장님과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뻔뻔함을 드러내고 마네요. 세린은 애라의 곁에서 직원들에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는 전개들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입니다. 다음 전개들은 어떻게 전개가 되어질지 지켜봐야겠어요.